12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요한복음 말씀 가운데 매우 유명한 이야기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기적 이야기입니다. 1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사흘째 되던 날은 빌립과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난 날에서 3일째 되는 날을 가리킵니다. 갈릴리 가나는 나사렛에서 북동쪽으로 약 7km 정도 떨어진 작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앞 본문에서 등장했던 나다나엘의 고향이기도 하죠. 21장 2절에 보면 나다나엘이 갈릴리 가나 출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혼례는 마을 잔치였습니다. 우리들도 어렸을 적 과거를 돌아보면 시골 마을에서는 혼례가 있으면 마을 잔치가 되는 것을 경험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 혼례가 있게 되면 일주일 동안 잔치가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혼례 잔치가 벌어지는 동안에 꼭 있어야 할 것이 바로 포도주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되다 보면 아무리 그 양이 많아도 중간에 떨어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잔치를 주관하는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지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도 이 혼례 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그 잔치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그 혼례를 한 주인의 일이고 예수님의 어머니나 또 예수님과도 직접 상관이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집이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밀접한 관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의 답변은 당황스러운 답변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부탁을 한 건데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거절하는 듯한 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예수의 어머니를 부를 때도 여자여, 물론 여자여라는 표현은 공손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 할 만한 또 표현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답변이 이상하고 그리고 당황스러운 그런 답변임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 그 이유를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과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오히려 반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답변에 대해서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대화가 중간에 끊겼는지 빠졌는지 알 수 없지만 매끄럽지 않죠. 예수님의 어머니가 알았다 하면서 또 토라지거나 불쾌했거나 그리고 더 이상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아야 일상적일 것 같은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도 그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이 짧은 대화지만 여기에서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포도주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믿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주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고 더 나아가 떨어진 포도주를 해결할 것이다 라는 믿음 또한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예수님은 4절과 같은 말을 했지만 어떤 지시를 내려서 포도주를 해결해 줄 것이다. 그렇게 지금 믿음을 가지고 하인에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우리가 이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생각해 보면 먼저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가 이 땅에 온 목적을 이루는데 충실하신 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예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능력자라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처한 이 현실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지녀야 할 매우 중요한 자세라는 것을 여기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눈에 보이는 현실이나 처지는 매우 불리하고 열악하고 또 부정적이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주님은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런 믿음을 우리에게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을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믿는 자들이 지녀야 할 매우 중요한 태도인 거죠.
예수님은 마치 관심이 없는 것처럼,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답변을 하셨지만 6절에서 예수님 어떤 이제 제스처를 취하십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느니라. 이 정결 예식을 따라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다는 것은 유대인들은 정결의 법을 따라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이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정결 예식을 따라 손을 씻어야 했기 때문에 그것에 필요한 돌 항아리가 있었던 것이죠. 한 통에 매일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약 40리터가 들어가는 그 통이 있었는데 그것이 6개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7절에 보니까 하인들에게 어떤 얘기를 하시느냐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인들은 아귀까지 그 물을 채웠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할 때 하인들이 아귀까지 물을 채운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또 뭐라고 지시를 합니까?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연회장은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집 주인이 있고 또 잔치가 벌어지면 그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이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회장이 모든 것을 주관하여 이 잔치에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도주를 이제 연회장에게 먼저 갖다 줬다는 얘기죠. 그리고 연회장은 이제 새 포도주를 맛보게 되잖아요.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지금 말씀을 보면 포도주는 떨어졌고 돌 항아리에 물을 부어서 그것을 떠서 갖다 준 것밖에 없습니다. 어디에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물이 포도주로 변했는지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죠. 분명히 물을 부었는데 떠서 갖다 주었더니 그것이 물이 아니라 포도주로 변화되었던 것이죠.
맛을 봤는데 그것이 물이 아니라 포도주였습니다. 지금까지 마셨던 포도주보다 훨씬 더 좋은 맛의 포도주를 맛보고 연회장이 놀란 거잖아요. 도대체 이 포도주는 어디서 났을까? 연회장도 모르는 지금 포도주가 등장을 한 거니까. 그런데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걸 보면 이미 물을 부어서 물을 부은 후에 그것을 떴을 때 하인들은 이것이 포도주로 변했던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회장이 신랑을 부릅니다. 하는 말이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사람의 마음은 다 비슷한가 봐요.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오히려 잔치가 지속되면서 사람들이 얼큰하게 취했을 때 더 좋은 포도주를 내놓는 좋은 지금 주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연회장뿐만 아니라 그 혼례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기쁨이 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 기적에 대해서 11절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을 첫 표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표적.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이라는 단어인데, 요한복음에서의 기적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드러내는 기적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드러내는 첫 표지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 가나에서 이 표적을 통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 표적을 통해 드러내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셨다는 건데, 오늘 본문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면 제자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미덥지 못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빌립을 따라온 나다나엘에게 예수님께서 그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심으로써 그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게 되잖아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첫 표적을 통하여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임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적을 통하여 예수님은 누구에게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면 제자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심을 이 첫 표적을 통하여 믿게 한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예수님의 이 기적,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이 표적 속에 몇 가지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이 있는데, 먼저 우리가 모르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조차도 어떻게 좋은 포도주가 예비되어 있었는지 모르고 있지 않았습니까? 주인도 모르고 연회장도 모르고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이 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에 하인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이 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순종이 있었던 것이죠. 은혜는 공짜로, 우리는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배경에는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믿음에 반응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예수님의 기적으로 잔치집은 다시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표적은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되찾아주는 일입니다. 기쁨이 지속되지 못하고 그것이 중단될 위기에 있었지만 주님은 사람들의 기쁨이 중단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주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이 역사하실 때 우리 삶의 기쁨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위기를 만나게 되고 문제를 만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도우시면 문제가 해결되고 기쁨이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께 요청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찾고 주님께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갈릴리 가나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